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전문가들의 수준을 알게 되고 또 상대적으로 또 그들에게만 지도를 받게 되기 때문에 전문성이 없거나 노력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올바른 운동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오랫동안 채널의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알고리즘의 선택에 의해서 또 처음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개인 트레이닝, 퍼스널 트레이닝이죠. 1대1 PT에 관련된 이제 주제고요. 이 이야기를 드림으로써 지금 이제 PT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PT를 받고 있는 분들, 어떤 목표를 갖고 전문적인 1대1 트레이닝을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관심을 갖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기 위해서 클릭을 했을 거다라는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레슨을 하고 이제 제가 영상을 촬영하니까 지금 이제 혀가 약간 꼬이는데, 자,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PT를 받으시는 회원님 중에 PT를 받는 회원님 중에 사업가 회원, 사업가 회원이라는 표현보다는 조금 이제 문장을 좀 강한 이제 좀 제목을 만들기 위해서 사업가 대표님들은 목표 성공률 90% 이상이다. 이렇게. 자, PT를 받는 회원님 중에 사업가 대표님은 목표 성공률 90% 이상이다. 자, 이거 보면 뭐 사업하는 사람은 뭐 목표를 이룰 확률이 뭐 90%고 뭐 사업 안 하는 사람들은 뭐 목표를 이룰 확률이 90%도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뭐 학생분들이나 뭐 주부 또는 이제 일반 직장인들 또는 개인 사업가 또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님들, 자, 다양한 분들이 PT를 받습니다. 다양한 분들이 PT를 받는데 상황에 따라서 어떤 조건에 따라서 목표를 이루는 분도 있고 실패하는 분들도 있겠죠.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성공 확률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요 정도 규모의 요 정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PT를 받아. 근데 이런 분들이 목표를 이룰 확률이 90% 이상이야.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개인 사업자가 아닌 분들, 뭐 사업체를 운영하는 대표님들이 아닌 분들은 목표를 못 이룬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PT를 받는 회원님 중에 사업가 대표님은 목표 성공률 90% 이상이다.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만 우리가 또 이제 짚고 넘어갈게요. 자, PT를 받는다. PT를 받는다. PT를 받는다라는 것에 대한 이제 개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할게요. 어떤 이유로 PT를 받는가? 자, PT를 받는 이유는요. 첫 번째, 운동의 질적 수준 향상. 그러니까 뭐예요? 본인은 가슴 운동을 하는데 엉뚱한 근육으로 해. 가슴이 쓰인지도 모르겠어. 다른 데서 PT를 받았는데 가슴으로 안 되고 어깨로만 하고 있어. 그래서 다른 트레이너, 수준이 높은 다른 트레이너를 선택해서 지도를 받았더니 이제 가슴으로 좀 하게 됐네. 약간 이런 거겠죠. 어떤 운동의 질적인 수준의 향상과 만족을 위해서 PT를 받는다. 그리고 두 번째, 이런 어떤 운동의 질적 수준 향상 이런 게 목표가 아니고 단지 다이어트. 나는 지금 내 체중을 줄이고 싶어. 체중. 지방을 줄인다. 체중, 지방을 줄인다. 이게 그냥 다이어트 목표. 그리고 또 뭐예요? 그냥 근육 성장. 근육 성장. 근육량을 표준치까지 늘리고 싶어. 너무 왜소해서. 아니면 과하게 좀 성장시키고 싶어. 어떻게? 선수급. 대회를 나가는 건 아니지만 정말 크게 좀 키워보고 싶어. 또는 바디 프로필. 뭐 이런 어떤 기준들이 있겠죠. 자, 그래요. 운동의 질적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PT를 받아요. 내가 운동이 지금 내가 하는 거는 운동을 내가 잘 못하는 것 같아. 또는 시작을 하는데 제대로 시작을 하고 싶어 라고 해서 PT를 받는다. 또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또는 근육 성장을 위해서. 자, 그리고 뭐 재활. 재활. 뭐 만성적인 태어났을 때부터 뭔가 좀 안 좋아서 운동을 꼭 해야 된다. 후천적인 어떤 영향, 뭐 사고나 외상 이런 거에 의해서 재활적인 부분으로 근력 향상이나 유연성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진행이 돼야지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그런 다양한 주제에 대한 재활을 목표로 또 PT를 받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산후 다이어트, 운동선수, 뭐 축구 선수인데 축구 기술이나 어떤 팀 이런 거는 전술은 감독님과 코치진에게 하지만 내 개인적으로 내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웨이트를 한다. 그런 이제 각종 다양한 운동 선수들이 또 웨이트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자기 직업에 맞게끔 하기 위해서 또 PT를 받는다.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PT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그냥 건강하려고. 자기 혼자는 운동 이렇게 하기도 좀 힘들고 규칙적으로 좀 하고 싶어. 그래서 PT를 받으면서 이왕이면 전문가에게, 그냥 이름만 트레이너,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니고 실제 전문가에게 나를 맡겨서 주기적으로 트레이닝을 하면서 건강관리, 그냥 건강이겠죠. 이런 다양한 목표로 이제 PT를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PT를 받는 분들의 상황들도 한번 잠깐 볼게요. 이거는 이제 파란색으로 적겠습니다. 빨간색은 포인트만 딱 적으려고 제가. 자, 파란색으로 얘기하면 아까 제가 얘기한 이제 어떤 사업체 대표님. 사업체는 1인 개인 사업이 있고 또는 예를 들어서 2인 이상이라고 하겠습니다. 2인 이상. 이런 대표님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누가 있습니까? 그냥 이제 직장인, 회사인, 회사원. 그냥 직장인으로 하겠습니다. 직장인. 어떤 몇 인 이상에 속한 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원 또는 학생분들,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중에 또 주부, 남성분들도 또 이제 백수도 있죠. 백수도 적겠습니다. 백수. 뭐 모아둔 돈이 있어서 또는 부모님이 돈을 이제 여유 있게 좀 대주셔서 PT를 받는 분들 계시겠죠. 그러니까 뭐 다양한 이제 아까 얘기한 운동 선수도 있고 직업 선수. 여기서 운동 선수는 그 직업을 갖고 야구 선수나 축구 선수 연봉을 받으면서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거. 보디빌딩을 해서 내가 1년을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다 벌고 있으면 괜찮은데 트레이너라는 다른 직업을 하고 있다. 그런 거는 선수가 아니죠. 트레이너가 대회에 나가고 있을 뿐이지. 자, 그런 거죠. 자, 다양한 분들이 PT를 받아요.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이유로 PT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얘기한 거, 사업가 대표님은 목표 성공률이 90% 이상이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일단 다른 일반적인 회사원분들, 직장인, 학생, 주부, 백수분 이런 분들은 지금 제가 이야기하려는 이 주제에는 속하지 않기 때문에 요 부분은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분들이 목표를 못 이룬다는 건 아닙니다. 이분들이 목표를 이루는 확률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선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PT를 받는 회원님 중에 사업가 대표님들이 레슨을 받았을 때 90% 이상이 목표를 이루어요. 목표 성공률이 이렇게 높아요. 대부분 레슨을 받으면 목표를 이룰 확률이 50% 아래입니다. 50% 아래. 그 50% 아래가 뭔지는 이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제 간접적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자, 1인 개인 사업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사업가 대표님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1인 사업이냐 아니면 2인 이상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곳의 대표, CEO죠. 1인 회사의 CEO 아니면 여러 직원을 둔 곳의 CEO. 자, 그러면 여기서 사업가 대표님이라고 해서 지금 막 금년도에 무슨 회사를 하나 차렸어. 자기가 개인 사업을 딱 시작해. 이런 분들을 사업가 대표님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사업을 시작해서 뭐 법인을 세우던 개인 사업을 해서 일반 사업자로 하던 사업을 해서 정착을 하고 안정적인 운영이 되고 거기에서 어떻게 돼요? 더 발전을 하고 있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오늘 뭐 사업 시작했다고 해서 사업가 대표님이 아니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정착을 하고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면서 발전을 하면서 수익이 나고 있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는 1인 사업가 또는 직원을 2인 이상을 두고 있는 그런 회사의 대표. 자, 오늘 사업 시작해서 한 달 있다가 폐업하고 망할 수 있는 대표님들도 엄청 많아요. 왜? 사업을 하면 안 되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다른 사람이 알려주고 정해놓은 어떤 그런 데 들어가서 정해진 것만 할 수 있는 노력과 또 그런 정도의 어떤 삶을 살아온 사람이 나도 사업해봐야지 했다가는 바로 망하는 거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약간 외적인 이야기지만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니까 회사 다니던 것도 다 때려치고 유튜브들 많이 시작했다가 다 이제 또 유튜브 그만두고 이제 유튜브 하는 사람이 좀 많이 줄었다는 그런 또 이야기가 있었죠. 아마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사업가라고 해서 뭐 단지 그냥 사업 막 시작한 사람을 다 몰아서 사업가 대표님이라고 한 게 아니고 사업 시작해서 정착하고 안정하고 발전하고 수익이 나고 있어. 즉 뭐냐? 어떤 분야에서 정착을 하고 안정적인 운영. 그럼 뭐예요? 이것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님은 말 그대로 진짜 대표죠, 대표. 전문가죠, 전문가. 이 분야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어떤 그 흐름이라든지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걸 모든 걸 알고 정착하고 안정성 있게 거기다가 이제 수익까지 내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분은 어떤 한 분야를 파악하고 그냥 거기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모든 것까지 다 하는, 그러니까 직원으로서의 능력을 넘어서서 대표의 어떤 생각과 실행 능력을 갖추고 자기 사업을 해나가면서 직원까지 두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이다. 뭐냐?
자신이 계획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여기서 계획은 뭐냐? 현실적인 계획입니다. 사업을 실패하는 분들은 계획도 없고 계획을 세워도 비현실적인 걸 세워서 노력도 안 하고 꿈만 꾸고 변명만 하다가 폐업하고 이제 그냥 몸으로 하고 이런 거 막 하러 가죠. 안타깝죠. 근데 이런 대표님들은 계획을 세우는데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제 노력을 해서 이 계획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그 다음 계획을 또 세워서 또 현실적인 계획이겠죠. 또 실제 노력을 해서 발전을 합니다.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되면서 회사가 안정적인 것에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안정권에 돌입을 하고 정착하고 발전을 하고 다른 업체들과 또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는 한 해 한 해 시간이 가도 계속 이런 것을 반복적으로 해서 생존하고 살아남고 그걸 반복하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의 판단과 실행 능력을 갖추고 있는 분이 PT를 받으러 오기 때문에 그분들은 목표 성공률이 90% 이상입니다. 처음에 상담할 때 얘기를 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아, PT 받아보셨어요? 예, 어떠셨습니까? 불만족스러웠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이건 저의 얘기를 들어볼게요. PT를 받았는데 엉뚱한 근육이 쓰이고 뭐 그랬어. 그래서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도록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동작 자세가 아니라 모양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되는데 대부분 트레이너들이 동작 자세 알려주고 느낌 이야기하면서 행위적인 것만 지도하는 수준으로 요즘 PT들을 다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결과가 나온다. 자, 눈을 감아보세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드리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왜냐? 대표님들이니까 차이점을 이야기해드리고 본인들이 진짜로 해서 느끼게 해드리면 바로 차이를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등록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에게. 저에게 등록을 해주시고 레슨을 받을 때 최초의 무슨 무슨 요일 우리 운동을 합시다. 예를 들면 우리 회원님은 아, 내가 사업을 하는데 월수금 오전 뭐 예를 들어서 11시는 내가 딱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원님이 딱 그러시는 거예요. 사업가 회원님이. 그러면 이분은 월, 수, 금 오전 11시는 자기 스케줄에서 운동하는 시간으로 딱 해놔요. 그러니까 뭐냐? 자기가 하루에 일어나서 자기 운영하는 사업체를 위해서 자기가 계획도 세우고 그 계획에 대한 실행도 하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하루에 대한 스케줄이 다 짜져 있습니다.
그 스케줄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 몸 만들기라는 계획도 추가를 한 거고, 그거를 위해서 월수금 오전 10시라는 시간을 그 스케줄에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하루 종일 뭔가를 하는데 거기에 내가 또 해야 되는 일을 적어 놓은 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결석도 안 하고 출석률도 엄청 좋아요. 왜? 자기 사업체를 운영하고 자기가 목표 세우고 실천해 왔던 그것처럼 그냥 와서 출석도 하고 저에게 또 모든 것을 맡기고 제가 해드리는 대로 제 배움의 어떤 그런 거에 전문성을 믿고 제가 하는 것을 다 받아들입니다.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이 선생님한테 배워야지라고 해서 오픈된 마인드로 옵니다. 오픈된 생각으로 와요. 그러니까 뭐예요? 제가 정말로 이제 전에 만났던 트레이너들보다 어렵지만 수준 높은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지도해 드릴 때 받아들이고 높은 출석률과 레슨 받으러 왔을 때 참여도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목표를 이룰 확률이 올라가요. 그런데 결석을 갑자기 막 자주 해. 그래서 보니까 사업가라고 했는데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야. 아, 야, 이분은 자기 사업도 좀 위험하겠구나. 이렇게 결단력이 없고 실행력이 없어서 자기 사업이나 좀 하겠어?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요, 하루에 4시간에서 5시간 자고요. 오전 일찍부터 레슨하고 레슨 없는 시간에 영상 찍고 또 제 회원님들에 대한 자료와 또 이런 부분들을 네이버 블로그에 저는 차곡차곡 지금까지 계속 이제 자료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지금까지 이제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20년 차인데요. 지금까지 지도한 회원님들의 방대한 자료 데이터를 포트폴리오죠. 엄청난 거를 매일 자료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녁에 아내와 잠깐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시간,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부모님 만나서 식사하고 교회 모셔다 드리고 오는 시간, 그 시간을 빼고는, 잠자는 시간 빼고는 이 분야에 대한 생각과 활동들로 꽉 채워져서 스케줄이 운영되고, 제가 여기서 뭔가 하나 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면 그게 제 라이프에 딱 정해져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딱 살아오는 그 스케줄로 하나를 잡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삶으로 하나 집어넣는 거죠. 어떤 뭘 하겠다는 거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이분들하고 똑같은 생각과 어떤 이런 판단 능력과 실행 능력을 갖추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얘기를 굳이 또 하자니까 뭐 잠깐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지만, 저는 계획적으로 살고 실행 불가능한 걸 계획하지 않고 실제 실천하고 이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노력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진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온 사람은 진짜 노력하는 사람과 <laughs> 진짜 노력하지 않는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요. 말만 떠들어대는지, 자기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인지 아니면 잡지식만 많은 사람인지 이런 걸 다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얘기한 1인 사업가면서 또는 2인 이상의 어떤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면서 회사가 운영된 지 얼마 됐고 그래서 정착됐고 안정권 있고 수익을 내고 있어. 이런 분들은 자기 스케줄 관리나 어떤 이런 불필요한 것들을 하지 않고 되게 체계적으로 하루를 생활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있어서 운동이라는 것을 목표로 삼았는데 그 목표가 근육을 성장시키는 것도 될 수 있고 다이어트도 될 수 있어. 그런데 나는 제대로 운동의 질적 수준이 중요해. 난 진짜 수준 높은 지도자에게 지도를 받아야 되겠어 라고 해서 다이어트나 근육 성장 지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이루고 유지를 하고, 야, 이거 내가 진짜 전문가와 운동을 한다는 거는 내가 혼자 운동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구나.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건강을 목표로 또 추가적으로 근육을 더 키운다든지 약간 이런 추가적인 목표들 또는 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이제 지도를 받게 되세요. 그래서 이 사업가 대표님들의 목표 성공률은 90% 이상이면서 목표가 만들어진 이후에 지속적인 트레이닝을 받는다. 장기 회원님이 된다 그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지금 레슨을 받으시는 회원님들의 80% 이상이 장기 회원님이에요. 제일 오래되신 대표님이 15년 차 저에게 이제 운동을 관리를 받고 계시고 10년 차 이제 두 분, 이제 5년 차 분들이 한 세네 분 되세요. 그리고 이제 시작한 지 이제 1년 안 되신 분들도 있고. 자, 그만큼 이제 PT를 받는 회원님 중에 사업가 대표님은 목표 성공률 90% 이상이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때요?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좀 처음에 제가 얘기했을 때랑은 좀 뭔가 좀 다르죠? 그러니까 학생이면 목표를 못 이뤄, 뭐 주부님들은 목표를 못 이뤄, 이런 게 아니고 누구나 목표를 이루고 못 이루고 50대 50이에요. 어떤 주부님이 왔을 때, 어떤 회사원이 왔을 때 이분이 목표를 이룰 확률은 50대 50입니다. 근데 지도를 해가면서 보면 야, 목표를 이룰 확률이 한 70% 되시구나, 80% 되시는구나. 야, 이분은 얼마 못 가서 그냥 몸 못 만들고 그냥 끝나겠구나. 이런 게 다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매우 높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냐?
계획적으로 살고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계획을 세웠으면 실천을 하고 그것을 달성했을 때의 행복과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또 실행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또 실행을 하고 이런 삶을 살다가 몸 만들기라는 거를 하나 집어넣기 때문에 이 몸 만들기를 위해서도 출석을 꼭 하고 지도자의 지도에 다 따라주시고 이걸 통해서 이제 운동에 대한 어떤 가치를 알게 되고 전문가의 중요성을 알게 되니까 장기적으로 지도를 받게 되더라라는 걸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사업가 분이나 학생이나 뭐 주부님이나 백수나 뭐 일반 직장인 분이나 중요한 건 내가 몸을 건강하게 만들자, 다이어트를 하자, 근육을 키우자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 목표를 내가 지금 세워요. 아, 내가 이거 뭔가 병행을 학교 다니면서 내가 병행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졸업을 하고 약간 시간이 남는 내년에 돌입을 하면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냉정한 판단을 해서 시작을 해야 되고, 시작을 했을 때는 월수금 그때 그래 월수금 7시에 제가 하겠습니다. 그런데 월수금 7시 레슨 잡아놓고 친구가 야 이번 금요일 날 우리 간만에 술 한잔 해야지 하면은 저 선생님 금요일 날 회식이 잡혀서요 회사에서 못 가겠습니다. 이러고 빠지고 뭐하고 빠지고 점점 이러다가 목표도 못 이루고 레슨비면 레슨비대로 나가고 이런 분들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사업가 대표님들 어느 정도 정착하고 뭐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laughs> 위태위태하죠. 본인 사업도 위태위태한 분들 있고 잘 돼서 가는 분은 몸 만들기도 잘 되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목표를 세울 때 실행 가능한 목표여야 되고 목표를 세웠을 때는 그만큼의 노력과 대가를 치러야지 목표를 이룰 수 있는데 그 목표만 잡고 시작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직업이라든지 어떤 연령대에 따라서 신중한 목표 설정과 노력의 정도가 약간씩은 달라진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정말 내가 어떤 몸 만들기를 목표로 한다. 아마 이 PT와 뭐 목표 성공률 이런 걸 보고 아마 알고리즘에 의해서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PT를 받으려고 하던지 아니면 PT를 받았는데 목표를 좀 못 이룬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현실적으로 내가 지금 일단 운동을 할 때 내가 지금 운동을 해도 될까? 이런 어떤 신중한, 그리고 운동을 해도 돼. 이제 지금부터 1년 동안은 내가 운동을 해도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내가 레슨을 받는 그 요일과 시간을 정하면 그때는 내가 친구도 안 보고 내가 진짜 요거를 회사 출근하는 것처럼 레슨을 받으러 가야지. 그 외적으로 이제 사람들 만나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실행을 하되 또 트레이너도 아무한테나 지도 받는 게 아니고 진짜 그런 목표를 이루어주고 있는 어떤 포트폴리오, 검증을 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너를 찾아서 지도를 받게 된다면은 목표를 이룰 확률이 매우 올라간다. 그래서 저는 모든 분들이, 모든 이제 PT를 받는 분들이 목표 성공률이 모두 99% 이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계속 지도에 20년 동안 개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해오면서 근육을 동작 자세를 해주는 게 아니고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까지 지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전데 자꾸 결석하고 또 제가 알려드리면 계속 배움을 해야 되는데 조금 이제 알게 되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처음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사람도 있고 뭐 요즘 시간이 가면서 이제 별별 이상한 분들도 많아지는데 안타까워요. 결국은 목표를 못 이루니까 돈만 쓰고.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보시면 저에게 꼭 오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몸 만들기를 시작을 해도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시작하게 돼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시기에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시작을 하면 충분한 노력을 해서 그걸 달성을 하면 그 다음 목표도 실행하고 또 계획 세우고 할 수 있는 그 방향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몸에 대한 어떤 목표도 이루고 또 그럼으로써 자신들의 어떤 삶에 대한 방향성과 삶의 어떤 질적인 수준까지도 끌어올려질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윤택한 삶을 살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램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뭐 사업가 대표님과 뭐 일반 분들은 다르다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목적 의식이 강하고 실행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 90% 이상의 성공률을 보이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좀 안타깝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목표를 잘 세우고 실행하고 노력한다면은 누구나 목표를 이루고 여러분들도 이제 직장 생활 하시지만 동종업계 이제 대표님이 될 수도 있고 사업체를 운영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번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주제지만 조금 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랫동안 또 영상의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셔서 힘이 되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처음 이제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어떻게 좀 영상이 만족도가 있었습니까? 영상이 좋았다면은 소중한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이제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을 위한 영상 또 다음에 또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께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만 20년 차입니다. 동작 자세히 알려주지 않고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 분야 활동은 21년 이상이기 때문에 충분히 신뢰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지도 자료라든지 방대한 자료 데이터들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뢰해도 되는 사람이니까 저는 운동 유튜버가 아닙니다. 저는 운동 분야 전문가, 실제 전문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차별성을 아마 저의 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크게 얘기하지 않아도 아마 여러분들께 이렇게 와 닿는 게 다를 거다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다음 영상도 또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